자, 지상전 장비도 이제 또 나왔네요. 자, 90식 B 후지, 메르카바 마크3, 람세스 사전구매. 자, 지상전 골장비는 요건 것 같습니다. 일본 장비하고 그다음에 이스라엘. 자, 일본의 90식 후지 그리고 이스라엘 메르카바 마크3 사전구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90식 B 후지를 만나보세요. 자, 90식 자, 타입 90B 후지. 지금은 살짝 느낌이 레오파르트 느낌 좀 나죠. 포탑은. 그죠? 자, 실제 탱크 모양은 요렇고요. 요렇고요. 요렇고 요렇습니다. 자, 90식 B 전차들은 일본 트리 내에 존재하는 최고의 전차 중 하나입니다. 우선 이 전차는 자동 장전 장치가 탑재된 120mm 주포가 얹었기 때문에 준비탄 탄약고를 사용할 경우 4초의 재장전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장전 시간이 4초라네요. 둘째로 이 전차는 유압식 현가장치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낮은 높이의 구조물의 언덕 뒤에 숨을 수 있습니다. 90 전차의 프리미엄 버전인 90식 B 후지는 후지 학교 기갑교도 연대 제3전차 중대의 식별 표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90식 후지비고요. 2500골드 프리미엄 21 사전 특별구매 금빛 전차, 그리고 특별 기가 데칼은 요거랍니다. 요거 줍니다. 자, 69.99달러, 69.99달러. 자, 그리고 메르카바 마크3 람세골. 자, 이것도 영상이 있겠죠. 자, 영상부터 봅시다. 자, 메르카바 마크3 람세골입니다. 메르카바 마크3 람세골. 자, 메르카바 마크3 람세골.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아, 그러면 이제 기존의 메르카바 골 장비는 어떻게 되는 거지? 사라지는 건가? 자, 메르카바 마크3 람세골은 이스라엘 메르카바 마크3 주력전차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시제전차 람세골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 속에서 이 시스템은 레이저 방향에 따라서 전차의 포탑을 선회하고 연막탄을 자동으로 발사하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의 경우 게임 플레이의 방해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게임 내에 적용되지 않은 채 등장할 것입니다. 람세골은 게임 내에서 레이저 방향을 지시해주면서 플레이어가 연막탄을 전개하거나 다른 곳으로 기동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추가로 이 전차는 열화상 장비와 강력한 날탄 그리고 시한신간 고폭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 장비 메르카바 3 람세골은 사전 구매로 등장할 예정이며 람세골 이름을 직역하며 자주빛 천동 칭호와 퍼플 썬더 데칼과 함께 지급될 것입니다. 자, 구성품 메르카바 3, 그 다음에 2500 골든 이글, 프리미엄 21, 자주빛 천동 칭호하고 그 다음에 데칼, 요겁니다.
자, 이렇게 탱크를 또 사전 판매하고 있네요. 이러면 이제 업데이트가 곧이겠죠. 그럼 업데이트가 언제쯤일까요, 늑구요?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제 오늘 dev 방송하면은 이제 dev 서버 열리겠죠. 그럼 빠르면 다음 주 뭐 목요일, 수목요일, 늦으면은 그 다음 주 2주 내에 할 것 같습니다. 끝.